하루 영상은 지금 몇 개를 찍고 있는 건지. <laughs> 아, 바로바로 찍고 있으니까 힘들다. 아니, 영상이 그렇게 안 길 줄 알았는데 문제가 23개가 되고 이게 세분화로 계산 문제 나오니까 씨. <laughs> 절반 하는데 30분 지났어. 절반 하는데 30분. 네, 풀어봅시다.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상용 로그 값은 풀다 보면 외워져요. 네. <laughs> 로그 7 빼곤 다 외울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요거 주죠? 네, 다 외워요. 2는 0.301이고요. 3은 0.4771이고요. 4는 2배 한 0.6620이고요. 5는 1 뺀 0.6990이고요. 6은 2개 더한 0.7781이고요. 7은 안 외우셔도 되고 8은 3배 한 0.9030이고요. 9는 저거 2배 한 0.9541이에요. 외워야 되냐고요? 아니요. 풀다 보면 외워져요. 어떻게 하냐고요? 지금 로그만 지금 로그 본지가 3년인가 됐죠? 되더라고? <laughs> 되더라고? 한 문제 풀다 보니까 그냥 외워지더라고. 모르는 문제 있으면 그냥 로그 값 외운 걸로 때려 박으니까 풀리더라고. <laughs> 대소 비교할 때 저렇게 했습니다. 어려운 대소 비교들. 내가 이걸 왜 이따구로 하고 있을까? 네. 참고로 여러분들은 로그 2를 준 순간 로그 5는 어떻게 구하나요? 라는 걸 딱 보시면요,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어요. 1 마이너스 로그 2인 것만 기억하세요. 왜인가요? 상용 로그잖아요. 기본적으로 1은 로그 10의 10, 즉 로그 10입니다. 마이너스 로그 2죠. 얘는 결국 로그 2분의 10이니까 로그 5인 거 맞죠? 근데 로그 10은 1이죠. 그래서 1 마이너스 로그 2다. 이거 외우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계산이 가능한 거예요. 네. 얘는 로그 2의 5, 로그 5 마이너스 로그 2인데 아까 말했죠? 로그 5 뭐라고요? 1 마이너스 로그 2, 즉 1 마이너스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2니까 얘는 1 마이너스 2 로그 2면은 얘는 1 마이너스 0.6020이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로그를 푸실 땐요 계산기를 쓰세요. 저도 쓸 거예요. <laughs> 잠만, 계산기 킨다. <laughs> 네. 네, 진심으로 하는 소리예요. 로그는요 계산기 쓰세요. <laughs> 네, 값은요 0.398 나오겠네요. 이게 진짜 진심으로 하는 소리입니다. 네, 그냥 써요. <laughs> 얘는 로그 12는 굉장히 간단하다. 로그 4 더하기 로그 3이면은 얘는 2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니까 얘는 0.6020 더하기 0.4771이잖아요. 네. 쓰세요. 네, 값은 1.0791 나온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그냥 계산하는 게 빠르지 않나요? 귀찮아요. <laughs> 로그 루트 5 루트, 그러면 얘는 로그 루트 5는 2분의 1 로그 5다. 그쵸? 그럼 얘는 2분의 1 마이너스 로그 2 죠? 그러면은 얘는 1 마이너스 0.3010 하고 얘 곱하기 0.5 해주면은 네, 0.3495 나오네요. 네. 아까 설명했던 거다. 소수 부분은 0부터 1 사이다. 요거 하나 기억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2.71을 줬는데 2710을 줬네? 그럼 얘는 로그 2.71 플러스 3인 걸 알 수 있겠다. 왜냐? 로그 1000이니까. 그럼 얘는 3.4330일 테니까 정수 3, 소수 0.4330이겠네요. 자, 로그 27.1. 그럼 얘는 로그 2.71 플러스 로그 10이니까 1이겠네요. 그러면 얘는 정수 1, 소수 0.4330이겠네요. 자, 요 문제 나왔다. 얘는 10, 100, 1000. 네. 로그 2.71 곱하기 로그 1000분의 1을 했네요. 더하기겠네요. 죄송합니다. 로그 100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3승, 즉 얘는 마이너스 3으로 연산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얘는 값이 4, 3, 3, 0, 0, 2.567인데 요거 연산하셔가지고 마이너스 2가 정수다, 소수가 마이너스 0.567이구나 하지 말라고 했죠. 네, 요 값은 마이너스 3이 정수 부분이고요. 양수인 0.40330이 소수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면은 굳이 계산해서 요 앞에 있는 숫자 쓰지 마시고요. 그냥 정수 부분 줬으면 그냥 때려 넣으세요. 네. 자, 오우, 싫다. <laughs> 오우, 오우, 오우. 자릿수 계산도 있네? 소수점 몇 자리도 있네? 맨 앞자리도 구해야 되네? <laughs> 로그가 딱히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어렵다고 느낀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값이 더러워요. <laughs> 아니, 값이 일단 더럽잖아. 우리가 살면서 0.5105라는 숫자를 어디다 쓰냐고. 일단 더럽잖아. 아니, 그렇다고 루트 2 같은 간단한 숫자를 쓸 수 있냐? 아니야. 이걸 연산하래. 누가 우리가 루트 3 보고 연산을 했으니까? 아니, 요게 왜 로그가 족같냐면은 지금 우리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갑자기 시험 문제에서 루트 2는 몇입니까? 라는 걸 연산을 했어요? 1.4142란 거, 루트 3이 1.7 멋있겠니? 이런 걸 연산하러 줬어요? 안 줬어요. 근데 로그는 그걸 연산하래. 그래서 이 새끼들이 족같은 거예요. <laughs> 얘네는 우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족같은 숫자를 가지고 족같이 연산을 하는 게 힘든 거야. <laughs> 아, 여기 좀 나왔네, 씨. 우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상한 숫자를 가지고 그 이상한 값을 연산하라니까 힘든 거고요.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려우면은 로그 함수는 더욱더 못 푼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으면 그냥 참으세요. 네. <laughs> 자, 얘는 로그 3.24 더하기 로그 1000이니까 3.5105겠고요. 얘는 하나, 둘, 셋, 즉 로그 3.24 더하기 로그 1000분의 1은 0.5105 마이너스 3. 네, 이런 거 계산기 쓰세요. 그냥 <laughs> 마이너스 3 플러스 0.5105. 네, 값은 마이너스 2.4895 나오네요. 요거 그냥 바로 계산기 넣지 마시고 여기까지 구했다 싶으면 그때 계산기 넣으세요. 네. 자, 로그 324의 5제곱근이면은 얘는 5분의 1에 로그 324면은 얘는 5분의 1에 로그 3.24 더하기 로그 100인데 로그 100은 2잖아요. 네. 계산기 쓰세요. 예. 뭐 <laughs> 0.5105 얘를 5로 나누라고 하네요.
그냥 쓰세요, 진심으로. 이거 계산기 쓴다고 아무도 뭐라 안 해. <laughs> 물론 시험 문제에서 나오면 계산해야 되지. 근데 그건 그때가 살 일이고. <laughs> 뭐 어쩔 수 있나 뭐. 해야죠 뭐. <laughs> 아, 배터리 없다. 충전 좀. 아이씨. 같은 교육청. 자, 이거를 구하래요. X값을 만족시키는 값은? 우리 문제에서 요 값을 줬으면 요 값 무조건 찾으셔야 됩니다. 요 값은 3 플러스 1.7536이죠. 3은 로그 1000이다. 그러면은 56.7, 56.7 곱하기 1000 해주면은 567, 00, 56700 이겠네요. 56,700. 네. 요 값은 딱 봤을 때 마이너스 4 더하기 1.7536이겠죠. 대충. 맞을 거예요. <laughs> 맞을 거예요. 네, 어쩌라고요. <laughs> 네. 그럼 얘는 로그 만분의 1입니다. 네, 즉 56.7 곱하기 만분의 1 해주시면요. 10분의 1, 100분의 1, 1000분의 1, 만분의 1, 0.00567 나오겠다. <laughs> 네, 왜 로그가 어렵다고 느끼냐? 요딴 값을 계산하라고 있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절대 로그는 어려운 단원이 아니다. 네. 싫다 진짜. 아니, 그러니까 로그 어려운 문제는 요딴 연산 안 내면서 로그 초반에 이딴 연산을 내니까 귀찮지만 할만하네? 그냥 반복 연산 아닌가? 근데 갑자기 뒤에 문제에서는 갑자기 로그 함수 갑자기 그리고 꽂고 얘에서 갑자기 여기서와 여기서에 갑자기 어쭈구저쭈구를 해가지고 로그 a의 x를 미분하면은 ln x ln a분의 1입니다. 요걸로 해가지고 뭐 얘 적분하고 있고 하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네. 처음에는 그냥 반복 연산 갑자기 주다가 갑자기 지 혼자서 걔 급발진을 해가지고 자, 우리 친구, 자, 요 함수를 한번 미분해 볼까요? 예? 요 함수를 미분하면은 요 함수는 x ln 10분의 1이 나와요. 예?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이 친구를 우리 한번 우리 ln x를 한번 우리 적분해 볼까요? 예? <laughs> 우리 한번 이 친구를 적분해 볼까요? 이 친구를 적분하면은 몇 나왔지? 기억이 안 난다. x분의 1 아닌데? 한동안 또 <laughs> 미적분 한동안 안 내가니까 까먹었다. 이거 아씨 왜 이래? 외웠었는데 저거 저거 적분값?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됐다. 내 유튜브 계정을 보여줄 순 없지. 이거 적분했으면 몇 나왔었냐? 이거 미분하면 x분의 1 나왔고 적분하면은 xln x-1이었나? 미분해주면은 x 저거 요거 미분해주면은 ln x-1, 요거 미분해주면 x분의 x 맞네요. <laughs> 몸이 기억하네. 자, 요딴 값으로 적분값이 나와요. 자, 우리 한번 우리는 이걸 외우고 있어야 돼요. 라는 거를 그냥 로그에서 갑자기 주니까 어려워지는 겁니다. 네. 로그는 절대 우리를 속이는 과목이죠. 가장 대표적인 수열이 있고 그 다음으로 로그가 있다 생각을 해요. 네. 우리에게 굉장히 거짓말 잘 쳐요, 수학은. 아니 근데 미적분을 2년인가 안 봤는데 왜 아직도 내 멍뚱하게 기억을 하지? 기분 나쁜데? <laughs> 절대 좋은 게 아니야. 기분 나쁜 거야 이건. 네. 다음에 몇 자리 정수인지 구하래요. <laughs> 로그 씌우시면 됩니다. 상용 로그 씌우시면 되고요. 3의 20제곱 20 로그 3이다. 얘는 계산기 돌리세요. <laughs> 네, 계속 말하죠. 양심상 계산기 안 돌려도 되는 거 아닌가요? 수학 숙제? 칸다 돌린 놈들도 있는데 뭐 어쩌라고. 칸다 돌린 놈들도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겠다. 뭐냐면은 몇이냐? 얘는 얘를 다시 바꿔주면요, 10의 9.542제곱인 걸 우리는 알 수 있겠다. 그러면은 얘는 10의 9제곱 곱하기 10의 0.542제곱인 것도 알 수 있을 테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하나 더 할 수 있겠죠? 10의 9제곱은 1 0 0 0 0 0 0 0 0 0이에요. 뒤에 9개가 있는 숫자고요. 얘는 10의 1제곱보다 작기 때문에 얘는 한 자리 자연수일 거예요. 아, 갑자기 씨, 동생놈 들어왔어. <laughs> 씨. 자, 10의 0.542, 이걸 다시 찍기에는 15분 동안 내가 떠든 게 너무 힘든데. 10의 0.542제곱은 결국 10의 1제곱보다 작음으로 얘는 한 자리수라는 걸 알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결국 얘는 a. 뭐뭐뭐가 될 테니까 얘는 a 뭐뭐뭐뭐뭐뭐뭐뭐인 걸 알 수 있으니까 결국 요 앞자리 숫자 정도 바뀌겠죠? 그러면은 12 뒤에 공이 9개 있고 앞에 자연수 하나 적혀 있으니까 얘는 10자리다. 아니 왜 이래? 아니 충청북도야 왜 그러니 교육청아. 6의 52제곱, 그럼 얘는 로그 6의 52제곱이면 52 로그 2 플러스 로그 3이면은 얘는 몇 나오냐? 그러니까 이딴 걸 주니까 어려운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이딴 걸 주니까 처음엔 할만하다고 했다가 40.4612 나오네요. 네. <laughs> 자, 한 가지 팁은 아니고요. 굳이 알려드리자면은 요 앞에 있는 정수 부분 있죠? 정수 부분이 n일 때 n 플러스 1짜리입니다. 네, 41짜리고요. 아, 물론 요거는 n이 0보다 크다라는 가정하입니다. N이 0보다 작으면 소수점 n자리예요. N자리까지 0인 거예요. 네. 2의 20제곱 곱하기 3의 30제곱 로그 씌워주시면 됩니다. 네, 로그 씌워주시면은 로그 2의 20제곱 곱하기 3의 30제곱이면요. 20 로그 2 더하기 30 로그 3이니까 얘는 계산기 돌려주시면은 네, 진짜 어딨어? 30 곱하기 0.4771 20.333 나옵니다. 네, n 0보다 크고요. 몇째 자릿수? 21자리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자, 소수점 몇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숫자로 나타내는지 구하시오. 네, 로그 씌워주시면 됩니다. 로그 5분의 1의 100제곱은 100, 아이씨, 왜 로그를 줘? 아이씨, 100 로그 5분의 1은 결국 5분의 1은 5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00 로그 5인 걸 알 수 있고, 로그는 뭐다? 마이너스 100 곱하기 1 마이너스 로그 2라고 외워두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안 외워두시면은 앞으로 헷갈릴 거거든. 로그 5 어떻게 구하지? 하지 말고 1 마이너스 로그 2인 거 무조건 기억하세요. 자, 얘는요. 자, 계산기 돌려보시면은 네, 1 마이너스 0.3010 해주시면은 0.요거 나오고요. 곱하기 100 해주시면은 네, 마이너스 69.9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다른 식으로 표현해주시면 마이너스 70 플러스 0.1이에요. 그럼 얘는 다른 말로 10의 마이너스 70제곱 플러스 0.1로 얘는 이걸 표시 가능할 겁니다. 10의 마이너스 70제곱은 10의 마이너스 1제곱, 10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제곱. 네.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까지 70, 여기까지 69개가 나와요. 69개. 네. 네. 그러면은 결국 요 1에다가 10의 마이너스 0.1, 10의 0.1제곱을 곱해주는 거잖아요. 그럼 어차피 얘는 뭐 1점 머시갱일 테니까 머시갱이. 즉 69개까지 0 나오고 그 다음 숫자 0이 아닌 숫자 70번째 자리입니다. 네. 몇 번째 자리에서, 그러니까 <laughs> 한마디로요. 몇 번째 자리에서 나머지가 나타나냐, 즉 정수 부분이 음수일 경우에는 그 자리 그만큼에서 나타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까지 0이 나타나냐? 그러면 마이너스 60, 그러면은 69번째 자리가 마지막 0이겠죠? 마지막 0이었을 겁니다. 아이씨, 왜이래? 마지막 0이었을 겁니다. 즉 70번째 자리가 답이겠네요. 네. 뭐 5문제 남았으니까 끊고 갑시다.